경량용 테이블, 팀버리지 경량 테이블인데 삼만 구천구백팔십사만 원.
삼백에 삼백 정도 되니까 엄청 크네요.
들어가 되나?
퀸
들어가 되나 모르겠네.
적이네 이거. 어, 나무 모양.
예, 원목 벤치 이거 칠만 구천팔백 원 세일하고 있는데, 요것도 뭐 정원 요것도 팝업 텐트를 또 했네 이거.
요거는 전에 한번 봤던 겁니다. 이 오작 트레일, 오작 트레일이 그냥 짱입니다. 이거 오작 트레일이 경량이라고 하는데 경량 같지는 않고 조금 무게는 있어 보입니다.
어, 이 정도 한, 자, 위에 보면 뭐 두 개 반 그 정도 나
손바닥 하나, 둘, 또 괜찮을 것 같고요. 뒤로 돌아가 볼게요. 오천팔백 원. 거의 카페발 가격 정도 사시네요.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작은 거 말고.
이거 사면 도시락을 네 개 주네요. 이거 개꿀이네 이거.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놓은 거 오랜만에 처음 보네요. 아, 경량용 테이블, 팀버리지 경량 테이블인데 삼만 구천구백팔십사만 원 보시면 되는데 요게 이겁니다. 경량 테이블 맞습니다. 되게 경량하고, 어, 이거 참 헬린 경량이네. 진짜 경량이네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경량 테이블 맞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사만 원. 헬린옥스 십만 원이 넘는데, 그죠? <laughs> 또 경량 체어인데 이건 삼만 사천구백팔십 원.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팀버리지. 팀버리지에서 이렇게 싸게 나오네요. 수납도 되게, 수납 자체도 작습니다. 작고 가볍고 되게 물건이 많이 들어왔네. 진짜 많이 들어왔네. 거의 삼만 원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이지 체어인데 이거는 그냥 일반 체어인데 요거예요, 요거. 색깔은 두 가지 색깔이 있나봐요. 이런 주황색하고 이런 파란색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요것도 그냥 간단하게 다니기 좋겠는데 수납이 더 편한, 저는 요런 거 추천하든지 아니면 요 릴렉스 체어, 코베아 릴렉스 체어. 저도 이거 핑크로 있는데 괜찮습니다. 가격이 아우 <laughs> 저렴합니다. 사만 사천구백팔십 원. 가격 엄청 많이 내렸네. 제게 이겁니다. 저, 제가 갖고 있는 사만 사천구백팔십 원은 거의 떨이로 파는 건데 지금 재고 많이 있을 때 주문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품질도 좋고 제가 써봤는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거 위에 왔던 해먹, 감성적인 해먹이고 이만 구천구백팔십 원. 카카오 프렌즈 라이언하고 어피치 재고 많습니다. 작년에 되게 유행 많이 했었죠. 한 사람에 한 개씩 보내 무사하게 했던 요거, 요것도 가격 저렴하게 나왔고, 얘도 의자, 요 체어가 이만 칠천구백팔십 원 싸게 나왔네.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카페에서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이 오작 트레일에서 이거 뭐야 이거. 오, 갬성인가 이거? <laughs> 갬성인가 이게? 가격이 얼마야? 십육만 구천팔백 원이고, 약간 사이즈는 삼백에 삼백 정도 되니까 엄청 크네요. 퀸 사이즈 에어 매트리스가 두 개 사용하고, 와, 엄청 넓네.
아, 이거 참 멋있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도 되나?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네. 여기 오작 트레일 이거 태, 여기 보면 요것도 세트입니다. 요것도 사만 구천구백팔십 원 이렇게 돼 있네요. 괜찮네. 뭐 크네요. 크네. 엄청 크네. 이거 봐봐. 그래도 이거 다 철로 돼 있다. 철로. 철로. 철로 돼 있고. 좀 크네요. 근데 이거 감성적이네 이거. 어? 나무 모양. 요거는 전에 한번 봤던 겁니다. 오, 이거 오작 트레일 티피 텐트인데 이것도 칠만 구천팔백 원. 여기 낮은 침대 하나 더 있고 매트리스 하나 들어가고 요 정도 사이즈네요. 캠핑 시즌이 됐다고 이렇게 트레이더에서도 오자마자 딱 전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까 요 티피 텐트 요겁니다. 사이즈 적었을 때는 한 뼘, 두 뼘, 세 뼘 또 되고요. 뭐 부피는 작네요. 되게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거 요거 해서 칠만 구천팔백 원짜리. 그리고 이쪽 한번 볼까요? 요거 보이죠? 이게 이겁니다. 보이죠? 좀 뒤로 가서 볼게요. 요거 요거 오늘 캠핑보다는 집 정원 있는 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십사만 구천팔백 원. 그러네. 요거 사이즈 엄청 크다 이거는. 그리고 이것도 요거 보면 이 벤치 요거 위에 원목 벤치 이거 칠만 구천팔백 원 세일하고 있는데 요것도 뭐 정원 있는 집이나 마당 있는 집 있는 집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오작 트레일, 오작 트레일이 그냥 짱입니다. 이거 오작 트레일이 또 팝업 텐트를 또 했네. 이거 팝업 텐트 가격도 사만 원, 삼만 구천구백팔십 원. 오직 트레이더스에서만 딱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이거 작년에 유행했던 건데 이거 이거 쉐이드거든요. 이렇게 모래사장이다 한 거고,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개 있죠. 여기다 모래 집어넣고 움직이지 않게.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 코베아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요게 요 원목 테이블 요거 있네요. 이렇게 팩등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그 지중등 요거 솔라로 된 거 가격이 삼만 사천구백팔십 원, 이만 원, 거의 삼만 원대. 이것도 이만 천 원. 이건 좀 더 싸네요. 그리고 여기 파티 하시는 분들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만 천구백팔십 원. 많이 나왔네. 이거 좀 종류가 하나, 둘, 세 개 전구, 그 다음에 지중등 하나, 둘, 세 가지 종류 있습니다. 가격대는 한 이만 원대. 그리고 밑에 요거 짝하고 의자 되는 요거 십삼만 구천팔백 원. Wood deck box. 그래서 요것도 나왔고, 뒤로 돌아보면 또 이제 뭐가 있냐. 아까 전에 안에 있던 오작 트레일에서 테이블 의자 세트 사만 구천구백팔십 원. 여기 경량이라고 하는데 경량 같지는 않고 조금 무게는 있어 보입니다. 나 위에 보면 방수 매트 이만 사천구백팔십 원. 이거 방수 매트인데, 어, 어, 이것도 괜찮다. 괜찮네, 이거.
실물은 이렇게 돼 있는데 폭신폭신하고 괜찮네요. 방수 매트인데 좀 고급지네. 마감 이렇게 뒤에 보면 마감도 잘 되어 있고 이만 사천구백팔십 원. 사이즈가 이백에 백사십오입니다. 이인용 텐트, 이인용 텐트 사이즈네. 그죠? 아니면 그냥 피크닉 가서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 보면 파우치도 이렇게 주네요. 파우치까지 이렇게 있고, 파크론 캠핑 매트 이만 원입니다. 만 팔천구백팔십 원. 요것도 사이즈가 이것도 이백에 백사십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게 자충 매트입니다. 사만 구천구백팔십 원. 요 미니 매트 조그만 거, 이거 목욕탕에서 많이 쓰죠? 요거는 오천구백사십 원. 그리고